10장 실험 2는 스위치의 bouncing에 대한 실험입니다. 먼저 실험 3의 실험 1의 회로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대로 두고 실험을 합시다. 전원 공급기 채널 3의 출력 전압이 플러스 5V로 확인하고 출력을 활성화하여 LED가 켜짐을 확인하고 다시 출력을 비활성화시킵니다. 첫 번째 단계로 스위치 회로를 구성해 봅시다. 실험에 사용될 스위치 회로는 저항 1개와 스위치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위치가 off면 출력은 high, 즉 5V가 되고 스위치가 on이면 출력은 low, 즉 0V가 됩니다. 먼저 회로 구성부터 해봅시다. 10kΩ 저항의 한 단자를 플러스 5V에 연결합니다. 스위치 대신에 전선을 사용하는데 마침 옆 회로에서 사용한 전선이 있으니 사용합시다. 오실로스코프의 채널 1을 출력 Y에 연결하고 그라운드 선은 빵판의 그라운드 단자에 연결합니다. 회로의 동작을 확인해 봅시다. 먼저 전원 공급기의 출력을 활성화시킵니다. 스위치가 off 상태에서 auto set을 누릅니다. 출력이 high임을 확인하고 스위치를 on 상태로 만들면 출력이 low가 됨을 확인합니다. 두 번째 단계로 관측을 위한 설정을 해봅시다. 스위치가 on에서 off 될 때를 관측할 것이니 스위치를 그라운드에 연결합니다. 넓게 관측하기 위하여 수직 스케일 계수는 칸당 1V로 하고 포지션 단자를 이용해서 채널 1 0V 표시기를 3칸 내립니다. 예상되는 bouncing 시간을 고려하여 수평 스케일 계수를 칸당 4ms로 합니다. trigger level은 0V와 플러스 5V의 대략 중간쯤인 2.5V로 설정합니다. 정확하게 맞출 필요는 없고요. trigger level의 설정값은 화면 아랫단에 값으로도 표시되고 화면 오른쪽에 화살표로도 표시되고 있습니다. 또한 trigger level knob를 돌려서도 레벨 값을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Bouncing은 주기적인 현상이 아니므로 single mode를 선택합니다. 결과적으로 빈 화면이 나오고 무한정 기다리다가 외부 신호가 트리거 조건을 만족하면 그 부근 근처를 메모리에 저장하고 그 부분만 화면에 표시합니다. 책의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단계를 실행합니다. 스위치를 떼면 출력이 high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평 스케일 계수를 칸당 40ms로 해볼까요? 오실로스코프가 새로운 데이터를 계속 획득하는 것이 아니고 어떤 조건을 만족하는 순간을 메모리에 저장하고 그 부분만 화면에 표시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출력이 low에서 high로 바뀔 때 bouncing이 있음을 확인하려면 수평 스케일 계수를 줄여서 bouncing을 확인하면 됩니다. Bouncing 시간이 실험할 때마다 다르기 때문에 계수값은 정해진 것이 없고요. 요 실험에서는 칸당 40 microsec가 적당하겠네요. 실험 조마다 다릅니다. 여섯 번째 단계로 스위치가 off에서 on 될 때의 bouncing을 측정해 봅시다. 스위치가 off에서 on 될 때를 관측할 것이니 스위치를 띈 상태로 둡니다. 수평 스케일 계수를 칸당 4ms로 합니다. 트리거 기울기를 하강 엣지로 만듭니다. Single mode를 선택하면 빈 화면이 나옵니다. 일곱 번째 단계로 bouncing을 확인합시다. 스위치를 ON합니다. 수평 스케일 계수를 줄여서 bouncing을 확인합니다. 이 경우에는 특별한 bouncing이 관측되지 않았습니다. 한 번 더 시도해 봅시다. 한 번 더 시도해 봅시다. 결과적으로 실험할 때마다 bouncing 결과는 다릅니다. 결과가 다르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론은 스위치가 on, off 될 때마다 bouncing이 생긴다는 것입니다.